어머, 소니케이님 감사합니다.
이런 날은 무슨 뜻일까?
끼순년들만 보다가 남자가 왔으니까 야, 씨, 남자 왔다고 지금 1800명이 보고 있는
그리고 또 이제 금요일이고. <laughs> 금요일이야 오늘.
원래 금톤이
거야?
뭐야, 1800이야 지금?
약간 시청자, 아니,
아우, 다 똑같아. 그냥 알지? 왜 그 채널에 그 시청자들이라고. 우리가 남자 좋아하잖아.
그렇지.
그 시청자들도 지금 남자 왔다고 지금 막 달려드는 거야.
근데 그 마음 이해해.
예.
우리도 그러거든.
좋아요.
진짜 다 채팅들이 이렇게 우아지게 말한다 좀.
걸지게 친 애들도 있는데 날라갔어.
아, 다 잘랐구나.
내가 다 쳐냈어.
아, 잘랐구나.
매니저들이 이렇게 알까기 할 때 하나씩 내려.
아, 잘랐구나.
난 여기서 욕하고 매니저들을 채금시키고 해가지고 양쪽에서 이뤄낸 성과죠.
여자분이요? 근데 제가 여자한테 좀 울렁증 있어가지고 그 제가 좀 여자 손님한테 기가 죽어요 좀.
근데 원래 약간 호빠 오는 여자
왜?
아니 좀.
손님들이 더 기가 세. 근데 그게 당연한 게 여자 손님들은 일하는 아가씨들이 많이 오고 게이분들은 직장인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게이 손님이 훨씬 기가 약해.
그렇죠, 그렇죠. 예.
종로랑 강남을 난이도 비교하면은 종로가 한 2, 3 정도 레벨이면은 강남은 한 7, 8? 저기 어디 장안동 가면 한 90 올라가는 거고.
장안동은 그 사람들 얼굴 색부터가 안 좋던데?
<laughs> 기가 일단 그러니까 그리고
누렇고 화장도 좀 지워져 있고 여자분들 이제 물티슈 지우고 막 이러니까 또 이제 선수가 배고프다 하면은 막 라면 막 5개 시켜서 다 먹으라고 막 이러니까. 그리고 사람들은 오히려 트랜스 분들을 좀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난 오히려 좋던데.
오히려 쉬워.
트랜스 누나들이 말은 세게 하는데 행동은 의외로 여자들이 더 세.
맞아.
그래서 나쁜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.
나도 트랜스 누나들 중에서 그렇게 진상 못 봤어.
뭘 하든지. 이건 누가 쓰던 거예요?
유라형 거 한번 써볼래?
유라 언니 한번 써볼래?
어우.
<laughs>
네?
유라 언니 깨끗해.
아니, 그러니까 깨끗한 건 알아. 제가 원래 유랑한테 장난 이렇게 많이 치니까. 아니, 이제 여자랑도 연애를 잘 안 해봤어요, 거의.
여기저기 관계만 한대요.
저 총 합쳐서 1년도 안 사귀어봤을걸요?
와, 진짜로?
예.
방만 타나봐.
근데 박도 잘 이렇게 막 안 타가지고. 그래서
오빠 뭐해?
뭐해? 스님이?
이렇게 운동만 해?
아니, 그냥 뭐 혼자 하죠, 거의.
외롭고.
DDR?
아니 그래도 막 남자를 만나고 싶거나 여자를 뭘 하고 싶거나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. 그런 성욕 같은 게.
여자랑도 가끔 모텔 가도 안 할 때도 있어요, 뭐.
아 진짜?
그때는 이제 욕을 존나 하지, 이제.
여자가?
여자애들이?
이럴 거 왜 왔냐고 막 이런 느낌.
씨발 이래? 이 새끼야.
갑자기 다가
이 새끼야.
욕을 먹고 싶은 거야?
여자 볼 때 기준점 같은 거 있어?
뭔가
얼굴이다, 뭐 몸이다, 성격이다, 나이다,
나이는 솔직히 상관없고요, 별로.
통장 잔고다.
그리고 돈도 뭐 그냥 커피 정도 사줄 수 있는 건 정도는 괜찮죠. 그냥 커피 내는.
뭘 제일 많이 보는 거야 그러면?
솔직히 성격이 제일 중요하죠, 같이 지내려면.
그럼 오빠는 어떤 성격 좋아해? 여자는?
그러니까 내 끼를 맞출 수 있는? 그러니까 내 말하는 거에 십선비처럼 막 어우러지는
아, 약간 티키타카 되는, 아, 막 이러면 아, 그거 뭐야?
그런 거 내가 진짜 질색이에요, 그런 거. 그래서 예전에 여자 소개를 제가 두세 번 받아봤는데 첫 번째가 진짜 얼굴이 이뻤단 말이야. 근데 이게 안 맞아. 내 말에 적응을 못해. 83년 전까지만 괜찮아요. 근데 제가 사실 약간 나이가 좀 있는 분들을 좀 좋아하는 이유가 농염한 느낌? 그런 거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연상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
아! 화음은 이렇게 맞추는 건가 봐.
아, 야,
아, 너무 시원해.
먹어볼게요.
아, 진짜 살찌겠다 이거는. 맨날 이런 거를 마음대로 먹을 수 있으면 얼마나 행복할까? 너는 마음대로 먹을 수 있겠다.
전 맨날 먹죠.
그러니까
데일리, 데일리죠, 데일리. 또 더우니까 쭈쭈바 이런 걸 계속 물고 있어야 돼요.
쭈쭈를 물고 있는 건 어때?
미지근하니까 그거는.
따라한다. 너 살기 집착 안 하지. 여자가 클럽을 가든 뭐 다른 남자를 만나도 아무 상관 안 할 것 같아. 너무 쿨해가지고.
아니요. 저 그게 심해서 연애 못하는 것도 있어요.
스트레스 너무 받아가지고.
네. 카톡 왔는데 막 남자 오빠가 보인다 이러면 바로 좀 반감돼요.
오빠 그럼 약간 조강지처 스타일 좋아하는구나.
사실 찐따가 좋긴 하지.
아, 남자 경험이 없고.
남자라고는 오빠밖에 모르고.
아이 경. 근데 여자랑 해봤어요?
해봤겠니?
키스까지만.
해봤겠냐고.
난 키스까지는 해봤어.
얘 뭐, 얘.
언제 해봤어?
나 고등학교 때. 아, 초등학교 때까지는 여자를 존나 좋아했어.
음,
중학교 때는 솔직히 공부만 하다가 고등학교 올라가가지고 여자애를 어떻게 사귀었어. 걔랑 키스까지 했는데 걔가 조금 밝히는 애였어.
음,
걔가 좀 유명했어.
음.
잘 만난.
별명이 자동문이었어.
아,
키스까지는 했어. 근데 막 얘랑 하기가 싫은 거야. 안 끌려. 근데 내가 걔랑 손잡고 데이트를 하면은 길거리에 지나다니는 잘생긴 남자들 있지. 그 남자들한테 눈이 가는 거야.
홀리는구나.
그래서 뭘까?
아, 네,
왜 이럴까? 자꾸 왜 이럴까? 하다가 어플을 내가 깐 거야. 뭣도 모르고 셀카를 올려놓고 샤워하고 나왔더니 뭐 메시지가 뒤집어지게 와 있는 거야, 남자들한테.
또 너가 어리니까 또.
또 연계니까는 그 중에 또 제일 잘생긴 애를 골라가지고 갔지. 다음날 뭣도 모르고 어머 씨, 그날 분수쇼를 한 거야.
어.
내가 받으면서 분수쇼를 한 거야. 그래가지고 바로 저기 여자친구한테 헤어지자 그러고.
여자랑은 키스 이상은 없었다는 거지?
없었지.
나도 키스 이상은 없었어.
여기까지 터치, 미드 터치?
그냥 옷 위로 그냥.
아니 안에 넣어서 미드 터치.
어우, 난 그것도 안 했어. 하고 싶지도 않았고. 난 본 적이 없어, 그거를.
가슴을요?
가슴도 그렇고 이거 밑에도 그렇고.
그냥 아래도 그렇고.
아, 근데 나도 여자 그 천연뷰지 랜스 언니들 거 말고 또 실제로 본 적은 없어.
음, 음,
우리는 뭐 가짜 뷰티만 봤지.
그,
트랜스 언니들이나 친한 언니들은 그냥 뭐 샤워하고 그냥 뭐 맨몸으로 나처럼 막 돌아다니니까 이러고 선풍기로 이렇게 바람 말리고. bi분들은 애인데 동성만 이런 거 숨기지.
여자한테 bi라고 안 해?
아, 나 그냥 어떤 여자한테는 가끔 게이를 할 때 있어 그냥.
아, 그래?
애초에 안 엮이려고 그냥. 어. 애초에 엮일 틈을 안 주게. <laughs> 아, 나 게이야 이러면은 그냥.
아, 까방 거는구나.
어.
짠한다.
오빠 좀 불편하겠다. 오빠 저기 여자들이 꼬이잖아. 나는 여자들이 아예 안 꼬이거든.
나는 몰라 진짜.
아, 형은 좀 모를만해요.
나 입 닫으면 티 안 나? 오빠가 봤을 때?
근데 티 나지.
근데 내가 어떤 년인 것 같아.
<laughs>
요즘에 약간 이렇게 게이 유튜버가 생기면서 말투가 특이한 사람 보고 어?
음.
저 사람 동성애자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, 게이 유튜버 많이 없었을 때는 아무리 우리가 밖에서 끼를 떨어도 그냥 아우 쟤네들은 좀 시끄러운 애들이다, 쌍스러운 애들이야 그렇게 생각하지, 게이라는 생각을 쉽사리 잘 안 했어.
어. 어.
미용실 같은 데 가면 무조건 한 명씩은 좀 있는 것 같아요.
어우,
왜냐면
보이지.
있지, 많죠.
내 머리 잘라주는 디자이너가 누가 봐도 일틱한데 그냥 느껴지는 거예요, 뭔가.
어.
근데 그 사람도 제 인스타를 찾은 거예요. 어떻게 스토리를 본 거예요, 제 스토리를.
인스타 스토리 보면은 내가 봤던
떠. 난 몰랐어. 나도 몰랐는데 사진은 안 뜨는데
근데 너는 봐도 그냥 팔로워 많은 사람이니까 봤어.
그러니까 봐봐, 내가 만약에 동준이 형이 그 인스타 스토리를 봤어.
그럼
재하님이 스토리를 봤어.
난 몰랐.
나 몰라.
왜?
어머, 전애인들.
아!
우왕이야.
전에 거 보고 있었어?
몇 번 봤지.
질척질척거리면서?
질척거리지 않고 그냥 몇 번 봤지. 왜냐면은 서로 언팔은 안 해놓은 상태니까. 그래서
서로 팔로우면 봐도 상관없지. 왜냐면 팔로우끼리 다 보는 건데 스토리 뜨는 게.
한 두어 명 정도는 내가 찾아서 본 적은 있지.
근데 너가 근데 그러면 좀 이제 변태 취급 당하지. 인연이 정신을 아직 못 차렸구나 이러면서.
얘 아직 나 못 잊었네.
아, 얘 또 발정 났구나 이러면서 그냥 껐겠지.
아유, 아유, 아유.
어머, 나 몰라.
예를 들어 이게 있어. 내 스토리 올렸잖아 여기.
어.
보면 다 이렇게 있잖아. 누가 봤다 이게.
오, 오, 이렇게 했구나.
그럼 여기다 이제 bottom 제아 딱 뜨는 거야 이렇게 이름에.
바텀제야.
Bottom 제아가 뜨는 거야.
왕바텀제야. 네.
에르메스 언니 어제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지. 굶을 때는 잠자는 게 최고인 것 같아. 근데 또 너무 배고파도 잠도 안 온다? 아니 집에 물도 없는 거예요.
어.
그래서 그 비마트로 해서 물 시키려고 했더니 리터수가 정해져 있더라? 나가려고 했더니 창문 밖을 봤더니 와, 해가 뒤집어지는 거야. 도저히 못 나가겠더라고. 그래서 그냥 어제 잠만 잤지. 쑥이야? 왜?
쓱, 쓱, SGG, SSG.
아, 신세계 그거 쓱.
어.
아, 난 또 무슨 뭐 쑥물이 좋다는 줄 알고.
할머니 인스타 스토리도 모르시고 쓱도 모르시고 다행히도 비마트는 아시네요.
비마트는 알죠. 배달의 민족.
이건 잘 뚫린다.
오랜만이다, 그치? 이런 거.
그래, 이거야, 이거야. 더 뒤로 가, 더 앞으로 오지 마, 앞으로 오지 마. 여기 거야. 사람들이 원하는 거.
어우.
디디랑 맛있겠다. 맨날 저런 글 쓰던데. <laughs>
지금 쟤네들 지금 이것만, 이 타임만 기다린 거라고 얘네들.
우리 시청자들이 좀 벅차.
얘네들은 지금 우리끼리 떠드는 건 솔직히 매일매일 봐가지고 지긋지긋하고 이 새로운 남자, 새로운 허벅지 이런 거 보고 싶어하는 애들인데 그런 거 맞춰줘야지 우리가 또 매섭게 있는 년들로서.
나 너무 쌍스러워?
가슴살?
무슨 쌀?
갓달?
오빠 이거 탱크 돼?
안 되지.
오, 되겠다 야.
유라언니는 이거 되거든. 탱크 쌀.
진짜 유방이잖아 그거는.
이거 탱크로 이렇게 해주는 거 된다고.
말해 미친년들아. 너 옛날에 운동했니? 헬스밖에 안 했어? 농구나 막 유도 이런 거 있을 것 같아.
아, 농구는 제가 좀 끼가 안 맞는 게 몸싸움이 너무 심해요.
아, 싸우는 것도 또 평화주의자야?
아, 너 부딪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거야?
뭐 땀 부딪히고 이런 거.
끼로써 어우 막 닿는다면서.
건식으로 그냥 운동하는 거 좋아하는구나. 혼자서 독고다이로.
깔끔한 거. 황제.
럭비 이런 건 아예 안 좋아하겠다.
그런 건 절대 안 되지. 축구 노식. 아, 축구 절대 못 해요 저. 다치잖아요 축구.
또 그거 맞는다.
<laughs> 아, 또 다치면 안 되니까.
무릎이 중요하니까.
<laughs>
그렇게 얼굴 타는 운동 안 해요. 얼굴 타는 운동.
실내 운동 좋아하는구나. 헬스, 탁구,
어?
배드민턴 좋아해. 배드민턴.
테니스는?
테니스는 너무 활동량이 많아. 너무 왔다 갔다 거려야 되잖아.
No no no.
아, 수영도 노식이에요. 저 아예 맥주병이에요.
왜? 아, 수영을 또 못해?
물을 무서워해요.
아, 근육이 있으면 물에 가라앉는다고?
그때는
그럼 그거는? 저기 배구는? 배구 실내에서 하잖아.
배구는 할 기회가 없지 거의. 아, 피구 많이 했다. 피구. 아니, 왜냐면 나는 반에 여자가 많았어.
그거는 우리 같은 애들이 하는 건데.
여자 30에 남자 7이어가지고
아,
뭐
그러니까 여자가 많은 쪽 운동을 해야 되잖아. 그래서 피구를 많이 했지. 근데 이제 여자들도 세게 던지면 울잖아.
울지.
근데 그냥 뭐 울어도 뭐 어떻게 해. 그냥 던졌지 뭐.
여성으로서?
여성으로서?
얘가 미모를 차지하니까 내가 걔를 죽였지 얼굴을.
아. <laughs> 잘해 잘해.
아,
락앤롤.
내가 체육대회 때 나가면은 진짜 에이스인 줄 알아 사람들이. 너 나가면 끝난다 해서 나가는데 아니,
근데 공담하면 아! 아!
아우 씨발, 아우 땀! 약간 형 오늘 이렇게 입으니까 약간 형제 같아요 우리.
이런 거야. <laughs>
그렇지 않아요 여러분? 약간 형제 같지 않아요?
중성만 해봐. 마카오 해봐.
조마 마카오 야 평 예.
동준이 형 근데 저 이쪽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끼부린다 그거 기준이 뭐예요? 이게 일반의 기준이랑 다른 게 일반 여자들이 끼부린다는 그거잖아.
약간?
여우짓 이렇게 술 한잔 먹고 아 오빠 취한다. 일반 여자나 일반 남자는 이게 끼부린다 그러는데 게이에서 끼부린다는 우리가 하는 거 막 이렇게 하는 게
그냥 아니야.
탈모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? 너 탈모 있니?
저 숱이 너무 많아서 답답해요. 좀.
난 탈모가 있는 게 아니고 약간 이마가 넓어서 어릴 적에 내가 많이 다닌 게 두피 클리닉 이런 게 있어. 근데 사실 그거는 한 1회 받는데 비용이 한 6만원에서 한 12만원 정도 하는데 별로 효과가 없는 게 그냥 마사지 생각하면 가면은 그냥 뭐 샴푸해주고 막대기 같은 거에 거즈 같은 거 말아가지고 이렇게 막 두피 스케일링 해주고 뭐 약 뿌려주고 사실 그거는 크게 효과 없고 내가 좀 탈모가 있다면은 약이 효과가 세고 아니면은 탈모 병원을 가면은 놔주는 주사가 있어요.
비싸다. 각질.
별로 그렇게 아프진 않는데 머리 혈류 많이 돌게 하는 그런 약 같은 걸 주사로 쏴주는데 비수술적인 치료 중에서는 그게 효과가 제일 좋고, 세 번째로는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 뿌릴 수 있는 약이 있어. 근데 그거는 효과가 좀 미비하고 오래 뿌려야 되는 대신에 부작용이 없고, 아니면은 최후의 방법으로는 모발 이식.
맞아, 가발 좋은 거는 진짜 티 안 나더만.
나중에 머리 다 빠지면 보성이 형 선물로 가발이나 맞춰줘야겠다.
술 팔아주는 게 더 좋을걸요, 아마?
그냥 로얄 정도 팔아주면은 열심히 산다
가발 3병?
아니,
그러지. 좋아요. 아우 대머리 문신 너무 싫어.
아, 막 그 옆에 막 뱀 있고 막 옆머리 쪽에.
대머리인데 정수리에 거미줄 막 이렇게 문신해놓고
두피에다 문신을 한다고? 거기 문신을 왜 해?
아, 이게 약간 과일 배도 포장할 때 그 흰색 거 있잖아요.
끼로 하는 거지.
망 같은 거 이렇게 붙여놓은 거죠. 테이크아웃 하라고.
나 대가리.
<laughs> 아, 이제 아니 왜냐면
이런 멘트는 어디서 배우는 거야? 와, 너무, 너무 과하게 나온다 오빠.
담요? 담요 갖다 줘?
추워?
부담스러워서 그런 거 아니야?
부담스러우면 여러분들이 가운데다가 스티커를 가려놓으세요. 왜냐면 이거 보고 싶어가지고 가만히 있는 분들도 있으니까 잠 안 자고 지금 새벽 1시 반에 이거 조금이라도 더 보겠다고 졸려 뒤지겠는데 아 저거 30분 더 보다 자야 돼 이러면서 그런 분들의 노력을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가운데다 검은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놓으세요.
금액이니까.
부담스러우면은.
잘한다.
김희애 같은 여자 어때?
김이에요? 물건? 저도 피지오겔 그런 거 좋아해가지고
피지오겔.
<laughs> 그분은 돈 좀 있는데 그래도 SK2 같은 거 쓰지 않을까?
유분기가 <laughs> 피지오겔이
피조개.
피지오겔. 어떻게 김이호에서 피지오겔로 넘어갈 수 있나? 요새는
남자예요? 지갑? 뭐 남자 여자 다르잖아. 뭘로 추천해 줄지.
여자가 됐는데 요새는 지갑 잘 안 쓰, 그냥 카드 지갑만 쓰지 않나 요새는?
나는 아예 안 써. 나는 이걸로 써. 저는 이걸로 써가지고 여기 다 있어요.
<laughs> 어머, 어머, 세 개나 넣고 다녀 여기다가?
당연하지.
<laughs> 오빠 이거 뜯어야 돼. 뜯고 해. 어머, 힘으로 뚫었어?
뚫리는데 그냥?
야, 우리랑 다르다 야.
이게 뚫려?
이게 틀린다 야.
너도 처음에 안 뚫렸을 거 아니야.
아, 그치. 아, 나 이렇게 뚫다 보니까 뚫어지더라고.
어. 아니 좀 비벼야지, 비벼야지, 이렇게 비벼.
아, 좀 비벼야 되나, 이렇게?
아, 비벼, 비벼. 탄산수 좀 발라주고 여기다.
탄산수를 받으라고?
아, 이거를 그대로 쓰시면 안 돼요.
아우, 나는 박는 거 못하겠어.
이거를 지탱하고.
오빠 해줘. 어. 아, 잘해, 잘해. <laughs>